오늘은 여수 자연인이 산호수나무 삽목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산호수나무는 잎이 광택제를 뿌린 것처럼 윤이 나는 나무입니다. 5, 6월에 미백색 꽃이 피고요. 가을에 앵두만한 열매가 익습니다. 잎과 줄기에는 진해 거담작용, 항균작용이 있다고 합니다. 사랑 실천운동의 상징인 사랑의 열매 브러치가 산호수나무 열매입니다. 꽃말은 내일은 행복하자, 내일은 사랑하자. 꽃말이 참 좋죠. 오늘은 이 나무 삽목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삽수를 이렇게 따왔으면, 자, 이 나무를 이렇게 한 마디씩 자릅니다. 한 마디씩. 한 마디씩 자르고 잎을 이렇게 반, 한 3분의 1 놔두고 잎을 잘라버립니다. 왜냐하면 잎이 이건 너무 큽니다. 마디에 비해서 너무 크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버리고요. 예전에 저희들이 삽수를 배울 때는 이 삽수가 아주 귀했습니다. 그래서 삽수를 이렇게 반 쪼개 가지고 이렇게 하고 양쪽에 눈이 있기 때문에 숫자를 늘켜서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이라고 하니까 얼마나 오래된지는, 제가 삽목을 한 지는 한 50년이 넘었습니다. 제가 1학년 8반 때부터 삽목을 시작해 가지고 지금은 어느덧 세월이 흘러 가지고 7학년이 되었습니다. 내년에 7학년 1반에 편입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도 삽목을 하고자 하는 분들은 해보면 됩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했는데 100번 보는 것보다 한 번 해보는 것이 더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꼭 이렇게 칼질을 해줍니다. 이렇게 칼질을 해서 뒤를 살짝 치고요. 이렇게 하면 이제 거기서 이제 캘러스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아주 잘 삽니다. 이 나무는 확률이 아주 높은 나무입니다. 이렇게 반으로 잘라 갖고 쪼개 갖고 숫자를 늘켜도 잘 되고 그런 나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는 이 삽목상을 만들어 놓고 삽목상에다가 이렇게 이제 꼽습니다. 꼽는데 작게 하시는 분들은 이 삽목상에다 하지 말고 원예용 상토에다 해가지고 그 작은 화분에다가 하면은 좋습니다. 오늘도 산호수나무 삽목하는 것을 봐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네.
<laughs>